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천십팔 케이비에스 가요대축제 진행을 맡은 엑소의 찬열.
트와이스 다현.
방탄소년단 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한바탕 대환상 파티가 펼쳐질 이천십팔 케이비에스 가요대축제. 오늘 어떤 분들이 함께해 주시죠? 아, 벌써부터 제 마음이 두근두근두근. 야, 야, 마음이 두근두근두근. 야, 야. 하면서 떨리네요. 아유, 자, 그럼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대환상 파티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? 네, 모모랜드의 무대까지 만나봤는데요. 아, 내 머리부터 뿜뿜, 발끝까지 뿜뿜.
뿜뿜 뿜뿜.
아, 이 뿜뿜의 멜로디가 계속 귀에 맴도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저희 엠씨부터 어떤 무대를 준비했는지 하나씩 힌트를 드려볼까요? 저는 다현 씨의 무대부터 듣고 싶네요.
짠!
와우.
아, 이게 뭐지?
와우.
아, 이게 뭐지? 에이, 찬열 씨 스포 금지입니다. 다현 씨가 귀염 뽀짝한 무대를 곧 공개할 예정이니까요. 네, 채널 고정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 네, 여심을 사로잡은 감미로운 보이스 황치열 씨의 무대까지 만나봤습니다. 키라면 키, 얼굴이라면 얼굴. 네, 어, 저희만큼이나 훌륭한 비주얼을 가진 네 분의 무대 정말 기대가 큽니다.
진 씨, 어떤 환상을 떠올리셨나요?
네네네. 어, 제 환상은 어, 저만의 매력을 어, 저희 무대에서 이렇게 멋있게 보여드리는 게 저의 환상입니다.
와.
<laughs> 아, 정말 제 마음까지 설레는 무대였던 것 같아요. 저도 이 마음을 담아서 어, 저희의 무대로 여러분들을 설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부 마지막은 제이와이피 스페셜이 기다리고 있죠. 어, 다현 씨도 관전 포인트 하나 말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제이와이피의 히스토리를 알 수 있는.
네, 그럼 삼 부의 분위기도 한번 좀 더 끌어올려 볼까요? 자, 여러분들 즐길 준비 되셨나요? 이 정도는 즐길 수 없어요, 여러분. 이 정도는 즐길 수 없어요. 즐길 준비 되셨나요? 아, 좋습니다.
어, 글로벌 가수로 우뚝 성장한 분들의 활약이 돋보였는데요.
네, 그 주인공이 바로 제 옆에 있는 방탄소년단.
그리고 제 옆에 있는 엑소 선배님들이죠.
<laughs> 아, 참 저희가 이렇게 설명하고 하니까 되게 민망한데요. 어.
네, 운명적 사랑에 빠진 이 노래처럼 운명적 환상에 빠진 여러분이 흥겹게 이 시간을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아니야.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. 다가올 사랑.